안녕하세요. 별민준TV의 김민주입니다. 오늘은 쌍날 표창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 4장이 필요합니다. 먼저 초록색 종이를 내두어 볼게요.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었으면 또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이런 줄이 있는 곳에 오른쪽으로 가게 놔두고 위에 세모를 살짝 1cm 정도 띄어서 이렇게 살짝만 띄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띄워서 접어줄게요. 그러면 다 접었으면 이걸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주 조금 띄워서 접어주세요. 띄워서 접어주면 만들 때 더 쉬워요. 또 이렇게 살짝만 띄어서 해줄게요. 다 접었으면 옆에 두고 세 장도 더 접어줄게요. 아까처럼 똑같이 빠르게 접어줄게요.
다 접었으면 이렇게 칸이 남으면 살짝 해주세요. 아까처럼 칸을 띄워서 옆에 놔두고 마지막 한 장도 빨리 접어보고 올게요. 다 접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접었던 갖고 싶은 종이 한 장을 이렇게 리본 모양처럼 냅둬주고요. 또 한 장을 요 뒤에 냅둬줍니다. 냅둬준 종이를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요. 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접어졌죠? 그러면 하나를 더 이렇게 뾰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한 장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를 살짝 벌려, 여기를 살짝 벌려서 안에 넣어주세요. 하나 그러면 일반 표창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어때요? 멋지죠? 그러면 하나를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핑크색 종이를 여기에 이렇게 여기 위에 탁 놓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럼 이거를 이 초록 색깔을 하나 놓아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놓았죠? 그 다음 이 핑크색을 놓아주시고요. 또 초록색 다음 핑크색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다 접어줬으면 모형을 만들어 줄게요. 하고 다 했으면 뒤집어서 요거를 여기 아까처럼 요 틈에다가 틈이 있죠? 틈이 있는데 거기에 요 뾰족한 핑크색 종이를 이렇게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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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남은 부분도 더 꼼꼼하게 이렇게 크게 다 완성됐으면 양쪽이 다 보이는 쌍날표창 완성! 제가 여러 곳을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어때요? 이렇게 여러 색 종이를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만들었는데요. 재밌는 쌍날 표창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냥 표창보다 두 배 더 큰 재밌어요. 재밌기도 하지만 더 뾰족한 부분이 커서 두 배는 더 크답니다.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